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변화와 혁신의 리더십 제십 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우리 삶의 양식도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위생과 청결에 더 신경을 쓰면서 코로나 외의 감염병, 예컨대 눈병, 독감 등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마스크 착용이나 손 자주 씻기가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편 비대면으로 경제나 교육 및 사회활동을 하는 대비태세도 더 많이 준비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세계 각국의 사태가 지속된다면 불황에 따른 실업과 식량 부족으로 인한 대기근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쟁보다도 무서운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빨리 백신과 치료제가 만들어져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격 수업을 하는 교수 입장도 매우 답답하고 힘들지만 수업을 듣는, 듣는 수강생 여러분도 매우 힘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수업 시작 초기에는 접속 방법이라든지 의사소통상의 시간이나 방법상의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clears throat> 많은 학생들이 이를 이해하고 잘 따라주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중 일부 학생들은 아직 수강을 하지 않아 출석 체크가 안 되는 상황이라 걱정이 많습니다. 출석은 수강을 하여야 체크가 되는데 수업이 일주일 내내 시간을 주기 때문에 수강이 할, 수강을 할 시간이 충분한데도 미루고 수강하지 않아서 출석 체크가 안 되고 있어서 이로 인해 출석 미달로 과락이 될 위기에 처한 경우도 보입니다. 지금 원격 강의는 일단 감성을 지닌 교수를 통해 시작되고 이것이 컴퓨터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학생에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학생은 인터넷 접속을 통해서 전달받은 정보를 소화하고 학습하고 퀴즈풀이나 문의사항을 교수에게 연락을 하는 등 시차를 둔 양방향 통신을 하는 중입니다. 교수와 학생은 유연한 감성을 지닌 인간이지만 그 중간을 이어주는 통신은 거의 인공지능과 같은 무감, 무감정을 가진 기계입니다.
학생과 교수가 즉시적으로 일 대일 대면이 어려운 상황에서 교수가 보낸 자료를 기계가 그대로 전송하고 각각 개별적으로 다른 환경에 놓인 학생이 이를 받아서 해석하면서 비인간적이고 몰인간적인 수업의 참여 요구에 강요당하다 보니 몰인정하고 차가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느낌은 교수 입장에서도 학생이 보내는 다양한 메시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정보를 받을 때 기계가 보내는 몰인정하고도 무차별한 정보의 폭격처럼 느껴지는 상황에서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받게 할 수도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교수도 사회적 거리를 두다 보니 가능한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만나지 않는 게 애국하는 길이다 생각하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날이 벌써 여러 달째인데 여러분처럼 혈기왕성한 젊은 학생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언젠가는 끝이 나겠지만 답답하고 꽉 막힌 것 같은 시간을 보내며 기계가 운반하는 인정 없는, 인정 없는 정보의 영상은 거부감을 줄 때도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원격 수업을 하다 보니 과목당 준비하는 수업량의 뒤처리가 평소의 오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다수 학생들은 착실하게 수업을 잘 따라오고 있지만 일부 학생은 이런 복잡한 환경과 인공지능 기계가 전해주는 자료에 거부감을 보이는 경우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합심하여 하는 이 위기를 잘 이길 수 있으므로 얼마 남지 않은 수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해당 주차 수업에 참여해서 비디오 잘 보고 수업 범위 교재를 읽고 퀴즈를 풀어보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모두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고 정해진 학사 일정을 잘 맞춰서 진급과 졸업에 지장이 없이 졸업 후 모두 좋은 직업을 찾아서 훌륭한 리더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논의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듣는 이번 학기 강의 제목은 변화 혁신의 리더십이죠. 이 제목이 주는 뉘앙스는 여러 개입니다. 변화 혁신의 리더십은 변화 혁신을 가져오는 리더십으로 해석되어서 리더십이 주제의 핵심이 될 수도 있고, 한편으로 변화 혁신에 의해서 리더십이 변화할 수 있다는 관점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리더십이란 개인이나 조직에 영향을 끼친다는 말이고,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변화를 일으키는 말이니 제목 자체가 주는 뉘앙스도 증언무언하는 것 같아요. 그냥 배운 대로 변화와 혁신을 효과적으로 잘 이끌어낼 수 있는 리더십이 돼서 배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강의가 십 주차로 접어들고 있었으니 이번 학기도 삼분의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변화 혁신의 리더십의 전제입니다. 즉 쉬운 말로 하면 변화 혁신을 가져오게 하는 리더십을 갖추기 위해서 필요한 전제조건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런 전제조건이 딱 이것이다라고 콕 집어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공통적으로 갖춰야 할 요소들은 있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오늘 강의의 내용입니다.
제십 주차 학습 목표 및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 주차 학습 목표는 변화와 혁신의 리더십의 전제입니다. 학습 내용으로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 조건으로 메타인지, 탈무드, 혁신 디엔에이 등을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다룰 목차를 보면 먼저 빙산과 얼음 조각이라는 에피소드 한 개를 언급하고 주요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변혁적 리더십의 정의를 살펴보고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로 메타인지, 예, 탈무드적 인간, 혁신 디엔에이, 눈치와 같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와 혁신의 리더십 전제 조건 사례로 거론된 메타인지, 예, 탈무드적 인간, 혁신 디엔에이, 눈치 같은 주제는 하나의 사례에 불과하며 이보다 더 많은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변화와 혁신의 리더십의 전제 조건이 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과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빙산과 얼음 조각이라는 에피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북극의 거대한 섬 그린랜드는 온통 얼음으로 뒤덮여서 자연의 신비로운 숨소리를 찬바람에 실려 보냅니다. 이러한 장관을 구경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배로 그린랜드의 근처 바다까지 찾아갑니다. 그린랜드 바다에는 거대한 얼음덩이들이 바다에 둥둥 떠다니는데 이 빙산은 물 위에 나타난 것의 칠, 팔 배 더 큰 부분이 물속에 잠겨 있습니다. 큰 얼음산들은 바다의 조류를 따라서 따뜻한 곳으로 흘러가 녹아 없어질 때까지 물에 떠다니는 것입니다. 여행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얼음산들을 보기 위해 몰려드는 것입니다. 한 척의 배가 관광객들을 태우고 그린랜드 바다로 들어왔습니다. 모두들 엄청난 얼음덩이에 감탄을 하였습니다. 그때 관광객으로 보이는 한 소년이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아버지, 이 큰 얼음산은 모두 이쪽으로 가는데 왜 작은 얼음 조각들은 다른 쪽으로 흘러가죠? 실제로 바다의 수면에 떠서 흘러가는 작은 얼음 조각들은 빙산과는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소년의 무릎에 아버지는 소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잘 들으라. 큰 빙산은 바다 밑에도 더 큰 몸체를 지닌 채 떠다니는 것이어서 바다 깊숙한 곳의 조류에 따라 흐른단다. 그러나 작은 부스러기 얼음덩이들은 물 표면의 바람과 물결에 의해서만 움직인단다. 그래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란다. 이 에피소드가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표면상으로 보이는 바다의 실제 조류 방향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의 방향을 생각할 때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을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되고 주의 깊게 살펴서 변화의 방향을 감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업에 투자를 할 때 표면적으로 보이는 변화 방향을 그대로 믿고 투자했다가는 실패할 염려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큰 흐름을 분석하고 판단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방향에 투자를 할 경우 대성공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교과서를 보면 백사십칠 쪽부터 백칠십삼 쪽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변혁적 리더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변혁적 리더십은 변화와 혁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리더십으로 메타인지적 리더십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는 리더가 자신을 모니터하며 통제하는 활동이므로 리더가 리더십을 발휘함에 있어서 자신을 계속 모니터하며 통제하는 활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활동은 리더의, 리, 리더가 되는 리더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리더인 자신을 통, 통찰하는 나만의 고유한 리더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등장한 베트남 축구 감독인 박상, 박항서의 박항서 리더십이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변혁적 리더십은 독특하고 유니크한 리더십으로 창의적이자 유일무이한 자신만의 리더십입니다. 변혁적 리더십은 그럼 어떤 사람인가요? 아니, 변혁적 리더는 그럼 어떤 사람인가요? 바로 프랑스어로 bricoleur라는 사람입니다. Bricoleur는 문제가 생기면 필요한 방법을 찾아 스스로 해결하는 사람을 말하는데 영어로 표현하면 Jack of all trades or kind of professional do-it-yourself person이라고 합니다. Bricoleur는 마치 손재주가 좋은 목공을 보듯이 문제가 생기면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 해결해 나가는 솜씨 좋은 사람을 말합니다. 리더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십에서 어떤 장애가 나타나면 <clears throat> 슬기롭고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Bricoleur가 되는 것은 많은 지식과 경험이 수반됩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사람의 자질이 필요하죠. 이런 자질들을 타고날 필요는 없습니다. 배워서 실천하면 됩니다. 우리가 배우는 그런 자질들이 바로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 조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변화와 혁신의 리더십이라고 부르는 것은 점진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전략으로 교육이나 훈련을 통해서 능력 개발을 통하고 이러한 자질을 구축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변혁적 리더십에서 리더의 목적과 역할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변혁적 리더십에서 리더의 목적은 첫째, 조직을 기민하게 하고, 둘째, 전략을 일관되게 하며, 셋째, 업무를 완수하게 하고, 넷째, 역량이 개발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혁적 리더십에서 리더 역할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머리 글자만 따면 에프씨씨이 이렇게 됩니다. 첫째 F는 facilitator라는 것으로 촉진자를 말합니다. 두 번째 C는 코치입니다.
세 번째 C는 컨설턴트, 즉 상담가입니다. 네 번째 E는 educator로 육성가를 말합니다. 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facilitator는 촉진자, 조력자, 주동자, 조성자의 뜻을 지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상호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하여서 창조적인 성과를 끌어내는 행위를 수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workout leader, process checker, 기록을 정리하는 자로서 서기, timekeeper, 발표자 역할을 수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두 번째로 코칭입니다. 코칭은 고객의 개인적, 전문적 가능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영감을 불어넣고 사고를 자극하는 창의적인 프로세스 안에서 고객과 파트너 관계를 맺는 것을 말합니다. 즉 개인과 조직의 잠재력을 극대화해서 최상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 수평적 파트너십이며 고객의 현재 상태에서 목표 상태에 도달하도록 함께하는 보다 개인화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의 코칭 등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컨설턴트입니다. 상담가입니다. 상담가는 어떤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이 고객을 상대로 상담하고 조언하는 일을 말합니다. 상담을 의뢰하는 자는 상담을 참, 참조해서 자신의 결정을 하도록 하게 합니다. 의뢰자에게 광범위한 지식과 옵션을 제공해서 의뢰자가 결정을 하도록 합니다. 네 번째로 educator, 즉 육성자를 말합니다. 육성자는 실력이나 능력을 길러서 발전시키는 사람, 즉 주어진 과정을 학습이나 가르쳐서 해당 과정이 요구하는 능력을 갖추게 하는 사람, 즉 교사나 교수가 이에 해당됩니다. 자, 이걸 보면 리더가 수행하는 역할은 쉽지가 않은 것 같죠? 반드시 그런 역할을 수행해서 수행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런 역할을 수행할 줄 아는 준비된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이죠. 다음은 두 번째 주제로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변화와 혁신의 리더십을 가져오는 전제 조건으로 수많은 것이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다섯 가지만 예를 들고자 합니다. 그것은 메타인지, 예, 탈무드, 혁신 디엔에이, 눈치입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주는 변혁의 리더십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리더 자신의 사고나 행동을 모니터하고 통제하는 능력, 즉 예를 갖추는 것, 탈무드적 인성을 갖추기, 벽돌 찍듯이 손대며 혁신을 가져오는 디엔에이 설계도 같은 준비, 그리고 주변의 환경과 변화를 재빨리 알아채고 행동에 옮기는 눈치입니다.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 조건으로 이상 언급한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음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주제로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인 메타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메타인지는 생각의 생각입니다. 메타인지의 핵심, 핵심 내용은 자기 생각의 모니터와 통제라고 배웠습니다. 메타인지적 리더십은 리더십의 수행에서 계속 과정을 관찰하고 조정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과정을 모니터하고 통제할 수 있을 것인가? 메타인지를 높이는 훈련 방법으로 첫째, 메타인지적 방법을 연구하고 전략을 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메타인지적 리더십, 리더십 효과가 높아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셀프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황에 직면해서 내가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모르는지 분별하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라고 말했는데 그 말은 당신이 모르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라는 겸손의 의미를 일컫는 말입니다. 자신이 모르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면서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기억과 학습법을 잘 익혀야 한다는 말입니다. 기억과 학습법은 공부를 하는 경우에 해당되는 말이지만 리더십의 경우에도 기억법을 활용한 학습법 개발처럼 유연한 전략을 세워서 메타인지를 높일, 높일 필요가 있죠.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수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해진 시간에 주기적인 명상이나 기도 또는 큐티, 즉 콰이어트 타임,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두 번째 주차 수업 과정인 brain map을 통한 효과적인 전략을 구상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Brain map은 어떤 일의 전후를 가장 효과적으로 그려서 낭비되는 노력 없이 목표에 집중하도록 하는 이점이 있지요. 이처럼 메타인지적 리더십은 리더십의 과정에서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과정을 관찰하고 조정해 나가는 방법을 말합니다. 환경은 살아있는 생물처럼 생각하며 이에 대해서 적응적으로 대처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변혁적 리더십의 전제는 예입니다. 예란 유교에서 인간의 도덕성의 근간은 사회적 질서의 규범과 행동의 표준적 절차 및 유교적 제사 의례의 구성과 절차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유교에서 말하는 사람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기본적인 덕목은 인의, 예지, 신이라고 하며 이를 오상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 하나가 예입니다. 리더십도 인간관계의 연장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 관계를 맺어주는 것은 여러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 으뜸은 인간관계입니다. 원래 예라는 한자를 풀어보면 보일시, 구불곡, 콩두자를 의미하며 제사상에 머리를 숙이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어로 manners, courtesy로 처세술, 예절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인간관계는 세계인의 공통 언어입니다. 선후배 간의 질서, 언어 사용, 관습적인 규칙의 위반은 사회인에게 큰 분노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인간관계의 기본인 예절의 바탕을 두고 있, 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예의를 시종일관 잘 지키는 것은 인간관계의 흐름을 잘 유지하는 윤활유와 같습니다. 유교에서 인의 예지진을 오상이라고 합니다. 오상은 사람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기본적인 덕목을 말합니다. 오상 중에 어질 인자는 통치자의 최고 덕목으로 너그럽다, 마음이 너그럽고 착하며 슬기롭고 덕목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의 근본은 극기복례라고 해서 공자 말씀에 의하면 자신의 욕망을 누르고 자기를 극복해서 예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하였죠. 즉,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이겨내고 사회적 법칙인 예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극기복례는 나를 이기고 예의를 회복하다. 즉, 개인의 이익을 쫓는 욕심을 버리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세워진 질서인 예를 회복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예의 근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겸손히 마다하며 받지 않거나 남에게 양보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사양지심이라고나 할까요? 인의 근본이 예라는 사실은 이처럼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예가 현실에서 활용되는 예를 볼까요? 일언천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네, 한마디 말이 천금의 역할을 한다는 뜻이죠. 즉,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입니다. 어느 여자가 길을 걷는데 어느 노인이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돈을 소매치기 당해서 수중에 한 푼이 없어 굶고 집에 갈 차비가 없다며 돈을 좀 빌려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가진 돈을 털어서 노인에게 주며 갚을 수 있으면 나중에 갚으라고 전화번호와 주소를 적어주었습니다. 육 개월 후 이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던 여자는 어느 변호사 사무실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거기에는 그가 전에 돈을 빌려준 노인의 유언장과 함께 수십억 달러에 상당하는 수표가 들어있었습니다. 노인이 숨을 거두며 자신의 전재산을 이 자비심이 강한 여자에게 남겨주었던 것입니다. 비록 행색이 거지꼴인 적선을 하던 노인이었지만 그 여자는 그를 존중하고 측은지심을 발휘해서 예를 다해서, 예를 다함으로 인해서 복을 받은 것입니다.
예가 현실에서 활용되는 다른 사례를 볼까요? 하늘에 제사 지내는 것입니다. 유교, 기독교, 이슬람에서 행하는 기도나 예배가 그것이죠. 조상과 어른을 공경하는 것으로 세배, 인사, 문안, 선물, 제사, 추도, 묵념이 그것입니다. 자리 양보를 하거나 어른을 모실 때 좌석을 배치하거나 좌석 배치도를 그려서 존중하거나 순서를 지키거나 은혜를 기억하거나 보훈하거나 숨은 선행을 하거나 신독하거나, 신독은 어, 즉 아무도 없을 때 스스로 조심하는 것입니다. 절제하거나 인정하거나 존중하거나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에 살인범이 부모라면 어떻게 예를 차리나, 이 문제를 생각해 보십시다. 살인범의 자식은 면회를 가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버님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비록 아버지가 살인범이라도 당신이 살인범이니 나의 아버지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자식은 없을 것입니다. 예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정점의 윤리이자 핵심입니다. 예의만 잘 지켜도 인간관계에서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가 현실에서 활용되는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 가난한 자는 비굴하게 되기 쉽고 부자는 교만하기 쉽다. 가난해도 그 생을 즐기고 부자라도 예, 즉 사람이 해야 할 도리를 존중해야 할 것이다 라고 논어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부자 경주, 경주최 씨는 무려 삼백 년간 만석 이상의 부를 유지했습니다. 부자는 단순히 재테크의 문제는 아닙니다. 특히 삼백 년 이상 부를 유지한다는 것은 철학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경주 최씨 예를 보면 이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경주 최씨에게는 대대로 전해오는 가훈을 통해서 이를 간접적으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과거는 보되 진사 이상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권력이란 칼날 위에 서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가능한 멀리해야 한다는 것이 그 의미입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집안이 몰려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예 멀리하면 되지 무슨 이유로 그 어려운 진사시험에 합격하려는 것일까요? 조선시대는 철저하게 양반이 지배하던 사회입니다. 양반이 되지 않고서는 신분이나 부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또 학문을 해야만 사물의 이치를 깨달을 수 있고 그래야만 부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식과 최소한의 계급을 갖되 권력과는 일정 거리를 두는 것이 비결인 셈이죠. 부자들이 다른 것보다 자식 교육에 목숨을 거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또 지금처럼 지식과 부가 비례하는 사회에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깨달음이 있어야 부의 유지가 가능한 것입니다.
둘째, 임금관계에 바탕한 노사관계의 실천입니다. 최씨 가문 사람들은 지금까지 최진립 장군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온갖 시중을 들다 마지막에 장군과 함께 죽은 충실한 노비 옥동과 기별에 대해 제사를 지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조리 강암천에 이조를 위한 불망비까지 세워주었다고 합니다. 천대받던 노인에게 이런 대접을 하는 것은 다른 가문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일입니다. 부하를 가족처럼 생각하는 최씨 가문의 이런 행동이야말로 따뜻한 선비정신이고 부를 이렇게 유지하게 한 원동력이 아닐까요? 셋째, 솔선수범과 승승의 정신입니다. 함께 일하고 일한 만큼 가져간다는 것이 최부잣집의 철학입니다. 임진왜란 이후 국가는 황폐해진 국도의 개간자금을 국민들에게 권했습니다. 하지만 노력한 것에 비해 가져가는 것이 적어 사람들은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경주 최씨는 병작 반수제를 과감하게 도입합니다. 병작 반수제, 반수제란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 수확물의 절반을 지대로 주는 것을 말합니다. 착지 수준인 기존 지주들에 비해서 엄청난 대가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수많은 유랑인과 수상인들이 기꺼이 최씨 가문 사람들과 일하기를 원했고 그들의 부는 계속 증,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당시 대지주들은 부재지주로서 주로 한양이나 큰 고을에 따로 살면서 소작료만 챙기는 사람이 대부분이었는데 최씨 가족들은 그 동네에 같이 살면서 이른 새벽부터 솔선해서 일터로 나갔습니다. 또한 일을 하면 배불리 점심을 먹을 수 있게 해줬습니다. 당시만 해도 하루 두 끼 먹는 것이 상례였는데 이들은 세 끼를 먹게 해줬던 것입니다. 넷째, 그들은 겸손했고 함부로 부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내 돈 내가 쓰는데 왜 그러냐 이란 생각으로 어려운 사람을 염두에 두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돈을 물쓰듯 쓰는 졸부하는 대조를 보입니다. 최씨 집안 며느리들은 결혼 후 삼 년간 무명옷만을 입게 했습니다. 대신 과객은 후하게 대접했습니다. 일 년 소득의 삼분의 일 정도를 과객을 위해 썼는데 참 대단한 일입니다. 덕분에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었고 인심을 얻어서 어려운 위기도 잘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경주 최씨 마지막 최준씨는 독립운동을 하다가 파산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당시 아리가란 식산은행장의 도움으로 살아납니다. 그가 경주 최씨를 도운 이유는 최부자가 예뻐서라기보다 주위 사람들의 신망을 얻고 있는 그 사람이 파산하게 되면 민심이 흉흉해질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다섯째, 이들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했습니다. 천육백칠십일 년 나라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경주 최씨는 곡간을 과감히 헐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굶어 죽을 판인데 나 혼자 재물을 갖고 있어 무엇 하겠는가. 곡간을 열어 모든 굶는 이에게 죽을 끓여 먹이도록 하라. 그리고 헐벗은 이에게는 옷을 지어 입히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고 집 앞마당에 큰 솥을 걸고 굶주린 사람들을 위해서 연일 죽을 끓이도록 했습니다.
지금도 그 자리가 활인당이라는 이름으로 남아있습니다. 또 흉년에는 소작농도 대폭 탕감했습니다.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흉년기에는 땅을 사지 말라. 재산은 만석 이상 지니지 말라. 이것은 경주 최씨의 또 다른 유훈입니다. 가진 자는 그 부를 주위 사람들과 나눌 의무가 있다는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그 옛날에 이미 실천한 셈입니다. 일제강점하에 경주 최씨는 독립군을 지원하고 그것 때문에 가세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라의 교육을 위해 지금 영남대학의 전재산을 기부하면서 화려했던 삼백 년 부를 멋지게 마무리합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우리가 말로 하는 예는 그냥 예절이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도리를 포괄적으로 의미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모습의 예를 살펴보면 말이 나온 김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논어 글귀를 보면 논어 위령공편에 기소불용 물시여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의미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도 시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귀하건 천하건 남자건 여자건 간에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남도 하기 싫은 법입니다. 이런 이치를 잘 알고 사회생활에서 예를 실천하면 리더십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비디오 이에서 수업이 계속됩니다.